안녕하십니까. 주식 소개해주는 남자 주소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좋은 주식 종목을 선택하는 방법 중 첫 번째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같은 종목이라도 대응하기 마련 분할매매의 중요성이라는 예전 블로그 포스팅에서도 언급했지만 주식의 정답은 없습니다. 이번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지금 제가 다루는 영상도 정답은 아닙니다. 제가 직접 겪고 공부하여 제 스타일에 맞춘 방법으로 제 방식이 맞지 않는 분들도 상당수 계실 수 있습니다. 주식은 종목을 선택하는 것부터 대응하는 것까지 개개인마다 대응 방법과 결과가 모두 달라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나의 얼굴 생김새와 목소리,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얼굴 생김새와 목소리가 제각각 다르듯이 주식도 개개인마다 같은 종목이라 할지라도 누군가는 수익권, 누군가는 손실권에서 종목을 가져가게 됩니다. 때문에 영상 서두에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이 무조건적인 정답은 아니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본인만의 스타일로 재창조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내가 들어가는 종목은 왜 그때가 항상 최고점일까? 왜 내가 사는 종목은 맨날 떨어지기만 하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실제로 저도 주식을 처음 할 때는 많이 느껴본 감정이고 이는 분할 매매를 통해 어느 정도 극복 가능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분할 매매를 하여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다는 말을 실감하는 분들이 주식하는 분들 중에 상당히 많습니다. 분할 매매 중요성을 알고 아무리 분할 매매하여 평단가를 낮춘다고 해도 몇 달, 몇 년씩 손실권에서 허덕이는 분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답은 종목 선택을 잘못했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나라 상장 주식수는 대략 이천백 개 회사로 상장된 기업이 많다 보니 어느 곳에 투자를 해야 할지 종목 선택부터 난해하기 마련입니다. 보통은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중대형주 위주의 종목을 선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중대형주는 보통 중장기적으로 투자하기에는 괜찮지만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마인드 없이 망하지 않는 기업이니까, 상장 폐지되지 않는 기업이니까, 그동안 많이 떨어졌는데 얼마나 더 떨어지겠어? 하는 생각으로 중대형주에 입성하게 됩니다. 보통 주변에 주식을 처음 하는 분들이 이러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이러한 분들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텔레콤, 카카오, 셀트리온, 엘지전자 등 중대형주 위주의 종목들을 보고 그 중에서 종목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은 상승 추세에 있을 때는 비교적 오랜 시간 동안 추세를 유지하면서 좋은 수익을 줄 수 있지만 반대인 상황에서는 조정이 길게 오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잘못 접근하면 실패 후 다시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는 생각으로 일찌감치 주식판을 떠나는 투자자들도 많습니다. 초보자들이 진입하기 쉽고 비교적 잘 알려진 기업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나와 같은 개미들이 많기 때문에 이를 역이용하는 공매도 세력의 타겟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이러한 대형주들은 공매도들이 계속해서 판치기 때문에 원하는 수익률을 얻지 못하고 빠르게 정리해버리는 것이 초보 개미들의 특징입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제가 주식 종목 선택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식 종목을 선택하는 방법은 우선 첫 번째로 기업 매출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늘어나고 부채 비율이 높지 않으며 유보율이 높은 종목입니다. 보통은 중대형주에서 많이 나타나는 특징이지만 개인적으로는 중대형주보다 코스닥 중소형주를 선호하며 코스닥 중소형 중에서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늘어나고 부채 비율이 높지 않은 기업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주가는 실적에 기반을 두고 미래 성장성을 보고 주가가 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좋은 주식 종목을 선택하기에 앞서서 첫 번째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늘어나는 기업, 그리고 앞으로도 업황이 밝은 기업을 선택해야 중장기적으로 접근 시 실적에 대한 압박으로 비이성적인 행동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주식 선정 시 재무제표는 반드시 체크하고 매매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생필품을 살 때는 일, 이천 원이 아까워서 발품을 파는데 심지어 적어도 몇십만 원, 백만 원 단위 이상을 투자할 기업의 재무제표를 확인하지 않고 매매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물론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어난다고 하여 무조건 좋은 기업은 아닙니다. 실제로 주식시장에서는 이러한 종목보다는 계속해서 적자를 이어나가다가 흑자로 전환되는 기업, 혹은 적자가 심해 개미들이 쉽게 발들일 수 없는 종목에서 소위 대박이 터지곤 합니다. 물론 단기간에 말입니다. 하루에도 이십, 삼십 퍼센트씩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들은 대부분 실적이 좋지 않은 기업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기업들을 골라내기 위해 이러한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고요. 부채 비율은 대차대조표의 부채 총액을 자기 자본으로 나눈 비율로 자기 자본분의 부채 총액으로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은 재무제표의 백분율로 표시되기 때문에 실제로 계산할 필요는 없으며 퍼센테이지만 확인하여 백 퍼센트를 넘지 않는 기업이 좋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면 기업 청산가치로 부채는 커버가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 않으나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를 넘어간다면 커버가 되지 않는다는 뜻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좋지 못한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를 조금 넘어가거나 개인적으로 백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보자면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이하에 있는 종목들이 비교적 안정적인 종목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보율이란 영업활동에서 생긴 이익인 이익잉여금과 자본거래 등 영업활동이 아닌 특수거래에서 생긴 이익인 자본잉여금을 합한 금액을 납입자본금으로 나눈 비율로 사내 유보율과 내부 유보율로도 불립니다. 기업이 동원할 수 있는 자금량을 측정하는 지표로 사용되는데 이 비율이 천 퍼센트 이상 높은 것이 좋습니다. 이 비율이 높을수록 새로운 곳에 투자를 하거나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고 자금이 원활하게 돌 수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물론 일시적으로 부동산이나 주식을 처분해서 유보율이 높아 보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는 유의해야 합니다. 유보율이 높을수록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는 무상증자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상증자는 주식 대금을 받지 않고 기존의 보유자에게 주식을 나누어 주는 것으로 무상증자 소식만으로도 인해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때문에 부채 비율이 낮고 유보율이 높은 기업을 선택한다면 중장기적인 종목 선택 시 비교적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체크해야 할 부분은 많습니다. 정말 단순하게 매출과 영업이익, 부채 비율, 유보율 등을 거론했지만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야 하는 종목은 이 외에도 재무제표상에서 체크해야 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실적이 좋아진 이유나 나빠진 이유를 재무제표에서 본인이 찾을 수 있어야 하는데, 이를테면 경기 부진으로 인해 직접적인 매출에 타격을 입었, 입었다던가 원재료의 가격이나 원재료 수입으로 인한 환율 문제로 인해 실적에 문제가 생긴 경우, 혹은 자산을 매각해 일시적으로 현금이 풍부해 보이는 경우 등 세세하게 보면 체크해야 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를 주식 에이치티에스 상에서 검색식으로 만들어 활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는 추후 다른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 이러한 부분을 심화편에서 다뤄보기로 하고, 적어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 추세인지, 관련 산업에 대한 전망은 어떠한지와 부채 비율과 유보율 정도는 간단하게 체크하고 매매하는 습관을 가진다면 불확실성에 대한 리스크는 조금 줄여 대응할 수 있습니다. 다음 지난번 좋은 주식 고르는 방법 첫 번째 영상에 이어 이번에는 좋은 주식을 고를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식 종목을 선정하는 두 번째 방법은 계절적 특수성이 있는 혹은 테마군에 분류되어 테마성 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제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테마주 총정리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테마주나 관련주들을 분류해 놓는 것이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좋은 기업이라 할지라도 테마성이 없는 기업 혹은 모멘텀이 없는 기업에 투자한다면 굉장히 지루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승장에서는 주가가 꾸준히 올라 재미있겠지만 반대로 하락장에서는 찔끔찔끔 내려오면서 주가가 언제 회복할지 기약할 수 없기 때문에 테마성 모멘텀이 없는 종목들은 스트레스를 더 크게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만 테마성이 있고 어느 섹터에 분류되어 있어 그 섹터에 속해 시세를 받는 기업이라면 하락하더라도 비교적 주가 회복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접근으로 볼 때 테마성 시세는 가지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테마성 시세를 받을 수 있는 것은 많습니다. 가장 등락이 크고 맥락이 없는 정치 테마부터 직접적으로 기업의 실적에 영향을 미치는 테마나 이슈들이 있습니다. 요즘과 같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상황이 아니라면 계절적으로 되풀이되는 테마들을 체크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일상화가 되어버렸지만 봄과 가을철 황사나 미세먼지, 요즘은 겨울철도 심하긴 하죠. 이로 인해 황사 관련주들이나 미세먼지 관련주들이 움직입니다. 예를 들면 크린앤사이언스나 위닉스 등과 같은 종목들은 봄과 가을이 다가오기 전 시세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겨울에 주로 발생하는 조류독감과 구제역 등으로 인해 동물 관련 백신주들, 예를 들면 이글벳이나 제일바이오와 같은 종목들이 상승하기도 합니다. 또한 비계절성으로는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애플 등에서 신규 스마트폰이 발매되기 전부터 관련 부품주들의 주가가 테마성으로 강하게 오르기도 합니다. 세 가지 정도 테마를 이야기하긴 했지만 이 외에도 테마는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좋으면서 이러한 테마성을 한 가지 가지고 있어야 주가 상승 시 탄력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테마성 모멘텀은 한두 가지 갖추고 있어야 손실권에서 빠르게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테마를 꼭 나쁘게 볼 필요만은 없습니다. 테마성을 가진 종목들은 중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에서 강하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삼성전자나 엘지전자와 같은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를 선호합니다. 단, 여기서 주의할 게 있는데요. 테마성이 투자의 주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업의 재무가 건전하고 성장성이 있다는 전제하에 테마성 재료가 얹혀있는 종목이라면 금상첨화입니다. 이러한 테마성 재료는 제 블로그의 관련주, 테마주 가이드북에 제가 정리한 자료들을 링크 형식으로 담아두었기 때문에 이 주소를 즐겨찾기 해놓으시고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주식 종목을 고르는 세 번째 방법은 차트 기법인데, 이 방법은 추후 다양한 기술적 분석 영상을 통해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말하자면 위에 두 번째 내용까지 부합하는 종목이라도 높은 가격대에 매입한다면 높은 수익률을 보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차트상 저점 징후로 보이는 곳에서 분할로 접근하여 최대한 싸게 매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주식 분할 매매를 통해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기에 앞선 주식 쪽박, 대박, 이것에 달려있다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과도하게 주가가 올라간 것보다는 일시적으로 주가가 과도하게 하락한 종목들을 위주로 실적에 이상이 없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스스로 저점이라고 판단할지라도 그 부분이 저점이 아닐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분할로 접근하여 차트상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매매해야 합니다. 좋은 주식 종목을 선정하는 마지막 방법은 기업 대표의 마인드와 사업 방향을 보는 것입니다. 경영이나 경제 관련 뉴스를 보면 상장사 기업 오너들의 갑질 논란이 심심치 않게 등장하곤 합니다. 예전에 한 유명한 모 피자 회사의 대표는 가맹점 점주를 대상으로 갑질을 일삼아왔고, 검찰 조사에서 자금 횡령 등으로 구속 기소되면서 기업 주식의 매매거래 정지가 최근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아직 상장 폐지가 결정된 것은 아니지만 이런 대표의 나쁜 마인드는 기업의 존폐 위기까지 몰고 가는 아주 중요한 사안입니다. 대부분의 기업 대표들은 좋은 분들이 많지만 간혹 위에 피자업체 대표와 같은 사람이 오너로 있는 기업이라면 투자를 유의해야 합니다. 실제로 위에 피자업체 대표는 당시 가맹점주 피해가 있기 몇 해 전에도 경비원 폭행 등 전과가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기업의 대표가 누구인지 어떤 인물인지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업의 대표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는 방법은 투자설명서에 대표의 이력 등이 나와 있고 포털에서 검색하는 방법이나 관련 업계의 지인 등을 통해 소문 등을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는 정반대의 사례도 있습니다. 이는 대표의 마인드와 사업 방향까지 함께 본 사례인데 실제 제가 투자했던 위닉스의 이야기로 좋은 주식 종목 선정하는 방법 실전편에서 조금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할 계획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이천십삼 년 많은 비로 인해 제습기가 주력 상품이었던 위닉스는 이천십사 년도에는 물량이 없어 팔지 못하는 것을 예방하고자 이천십삼 년 겨울부터 많은 물량을 찍어내기 시작했고, 이후 마른 장마가 지속되면서 제습기 판매가 어려워지자 대표의 기지로 공기청정기 시장에 진출해 현재는 관련 리스크를 모두 해결한 기업으로 손꼽힙니다.
사업이 되지 않을 때 문제점을 파악하지 못하고 끌고 나간다면 위닉스라는 기업은 지금까지 적자 기조를 유지하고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좋은 주식 종목을 고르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방법이 정답은 아닙니다. 영상을 보고 본인의 스타일로 적용하여 활용하시어 좋은 종목 선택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